잭! 철권 1부터 함께해온 역사 깊은 캐릭터로 시리즈마다 뒷넘버링이 바뀌면서 비주얼을 업그레이드 해왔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플레이가 철권 6 때부터 지금까지 대략 15년 정도 변한 게 거의 없는 미친 고인물 캐릭터입니다. 자, 그럼 15년 동안 우리를 괴롭혀온 잭 유저들이 사용하던 개사기 기술 슬래지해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슬래지해머 이거죠. 자, 일단 전진성 오케이. 짧게도 쓸 수 있고 길게도 가능하고, 대시 경직만 알고 있다면 이렇게 엇박자도 가능한데, 어라? 막히고 딜캐가 없네요. 뭔가 이상하다 싶죠? 이런 스펙이면 맞추고 뭐 없어야겠죠, 당연히. 확정타가 쉬운 버전. 자, 이렇게 쉬운 버전과 어려운 버전, 이렇게 센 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 자, 합쳐서 데미지가 몇 나오냐? 25 플러스 19, 44. 센 걸로 때리면 45. 근데 중요한 게 저기서 상대방이 이제 발악을 해서 일어나려고 해요, 만약에. 자, 발악을 해서 일어나려고 한다. 그러면 콤보가 됩니다. 완전 미쳐버린 기술이죠. 자, 근데 이러면 프레임이라도 느려야 되잖아. 사실 프레임이 느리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나 발동이 15프레임. 그러면은 횡신은 설마 못 잡겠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잡아. 요렇게. 설마 그럼 시계횡도 잡나? 시계횡은 못 잡습니다. 그러면 약점은 시계횡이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거 길게 끌어서 쓰면은 쫓아가요. <laughs> 근데 사실 이 방법이 아니어도 어퍼가 칼같이 잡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횡신으로 피한다의 선택지가 거의 무의미한 수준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 약점은 그냥 서 있으면 되는 거네? 가끔 시계횡에서 가드해주면서 피하고. 그러면은 15년째 우리를 괴롭힌 슬래지해머가 아니죠. 바로 그냥 머신건 12프레임 플러스 2, 아니면 앉아 머신건 플러스 6프레임. 이게 바로 15년째 괴롭히기 두 번째 기술 머신건 시리즈입니다. 자, 그럼 다 종합해 봤을 때 하단? 안 비죠? 리치? 길죠? 횡신 한쪽 잡죠? 시계 돌면 콤보각 나오죠? 막히고 딜캐 없죠? <laughs> 자, 그럼 사기인 이유에 대해서만 말해줬으니까 이걸 어떻게 파괴하면 그나마 좋을까? 자, 제가 설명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잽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와요. 이럴 때 아, 모르겠다! 질러 하이킥.
요걸로 카운터를 치면 됩니다. 자, 물론 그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되면 뭐 이거는 제 책임이 아니에요. 개겨야지 했는데 <laughs> 지면은 뭐 제 책임은 아닙니다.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적절하게 상단 카운터로 끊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잭세븐의 슬래지해머가 왜 사기인지 알아봤습니다. 기술 궁금한 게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또 보고 아 이거 괜찮겠다 싶은 거 골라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